아니 진짜 왜 카노?
야, 근데 요즘은 약간 좀 내가 좀 많이 순해졌긴 했어.
아니 머리 왜 만진다 갑자기.
좀 귀엽다, 이거.
반갑수다 이 스트볼 새끼야. <laughs> 강아야 이게.
하위.
예. 아니 남자가 가오도 없이 뭐 그런 소리 내고 있노.
와. 니가 내 나가겠다.
아이 뭔 소리네 니가.
이상한 소리 좀 내 마십니다. 예.
니가 뭔 소리를 내? 야동 보고 있는 거 다들.
네가 보는 거 내가 봤는데.
그래야. 월쌍 김광환과 불알이 웅장해지는 데이트.
꽝랑해요. 아 근데 좀 깔끔하다. 아니 니 오늘 뭐 했나 근데? 아니 좀 잘생겨 보이지 않나?
아 진짜?
약간 좀 우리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면 무조건 땡기긴 땡겨야 돼.
<laughs> 모르겠네. 아, 비. 아, 그것도 맞지.
맞잖아.
아, 진짜.
그런 느낌 맞잖아. 그런 느낌 있잖아.
막걸리?
언수 아이가.
이거 근데 언수한테 좀 프리한 편이네. 오자마자 뭐고 이카는데 그래도 둘이 같이 two shot인데.
아 그래.
입맛 존나 지 언수한테 무시 안 당한 척 하려고 지금.
아니 나는 아니 동생들은 내한테는 깨끗하다 아이가.
아니 가면 내가 한번 전화해볼게. 전화해볼게.
아니 언수 내한테 깔끔하다.
광아야 이거.
언수야, 야 광아이다 알잖아.
수야. 바쁘나? 잠깐만 광아에 잠시 바꿔줄게.
언수야 광아이한테. 언수야 광아이야라고 용주 아니다. 꽝랑해요.
아니 그거 안 보여도 가면 우리 결혼식 갔을 때 니 뷔페 <laughs> 자켓 하나 가다마 해줄게. 광아에 실제로 결혼식장 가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나오시면 됩니다.
아, 막 배고파 죽겠네. 뭔가 되겠노. 아, 정말 와래 많노. 아, 존나 마음에 안 드네.
아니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아, 그때는 또 뜨거웠다 아이가. 술 잘 깨고 맨날 결혼식 가니까.
자 웃기네 키읔 키읔 기역 키읔 기역 키읔.
좌웃기네 씨.
몇 살인데 봐봐.
언수.
언수 미치겠다. 왜 이렇게 귀엽노. 새끼 꼬치 한 번.
예쁘게 봐주세요, 형님들.
그거 해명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사실 이제 광환 씨와 이제 저 빵수 씨와 세 명이서 같이 술을 마셨는데 <laughs> 나름 14만 유튜버인데 <laughs> 왜 저는 대가리 요만큼만 하고 빵수 씨 메인으로 인스타에 업로드를 하셨는지. 네네.
제가 인스타를 아직 많이 초보입니다.
네.
제가 인스타를 잘 이제 좀 늦게 시작했는데 사진 올리는 법을 잘 몰랐습니다.
네.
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진을 이렇게 축소해서 한 방에 보여줄 수 있는 게 있다 하더라고.
자, 여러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제가 나와 있고요. 근데 그 와중에 아무도 거의 못 알아보는데 역시 트레이너는 태그 똑바로 해놨어.
이게
아니 그 정도면 다른 테이블 아닌가 하시는데 그 정도 맞죠? 근데 광화의 아이스 에스프레소 말고 딴 거도 먹나 많이 죽었네 하는데 오늘 뭐 달달한 거 시켜달라 하더라고.
창피하진 않았어. 아유, 1년에 한 번 먹는 날입니다.
그러면 또 역트 방송에 또 코너 속의 코너.
노래.
네, 자 가겠습니다. 소주 없나? 내 김광환인데.
아직도 지키지 못할 약속을 기다린다면 와, 힘드네. 와, 존나 힘드네. 와. 근데 맨정신에 또 부르려고 하니까 조금 좀 수줍긴 하네. 그래.
아니 고음 칠 때 맞고 지금 살벌하네. 아무도 시비 못 걸 것 같은데?
좀 그런 부분도 많이 있지.
노래 자체가 좀 어떤 느낌이냐면 아오반 소리 많이 내.
아, 일진창법 아이가.
두드려 맞았나.
하나 참할래. 아니, 잡힌 죽는다.
사랑해요.
일단 뭐 한 잔 땡길 거가.
한 잔 땡길 거가 이런 질문은 매우 불편해. 땡기고 이렇게 할 게 어딨노? 그냥 이래 넣고 삼키면 그게 그거잖아.
가면 일단 안주를 정해볼까 하면.
아, 그렇지. 나 그렇지 한번 준비할까?
뭐 있나, 그렇지.
아니, 그렇지 한번.
보통 일단 뭐 일반적으로 이제 남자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냥 뭐 루비통이 제일 무난한 것 같기도 하고, 일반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키링이 없습니다.
무난하고. 맞네.
키링을 따로 35만 원 주고 제가 이것도 따로 구매해서 총 거의 한 200 정도 나가는 건데, 이제 이래 걸으면 이게 아무래도 좀 끊어질 확률도 없잖아 있단 말이지.
와, 진짜로? 네네. 네네네.
그래서 보통 이게 약간 좀 양아치 이게 좀 건방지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, 저는 약간 좀 이제 가랭이 안에 끼어서 항상 내 걸 지킨단 말이지.
<laughs> 네. 네네네네. 예.
그래서 이제 끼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
아니 잠깐만, 설명 중간중간에 윙크하는 듯한 거는 그거는 혹시 지 잘생긴 척 하는 거네. 아니 궁금해가지고.
아, 제 광랑이에요.
야, 근데 혹시 그 키링 사면서 다리 잘라가 보태서 샀나요? <laughs> 아니 너무 다리 잘렸다는 말이 많아가지고. 응.
동방동방 열매를 먹어서.
광환이 또 일반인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나가면 알아볼 수가 있어요. 끼고.
아, 요런 거 끼자고.
아, 미치겠네. 네 얼굴 나오게 하면 내 얼굴이 안 나오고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 그럼 어떻게 내가 여기 있으면 되지?
<laughs> 아이고, 한번 묻네, 얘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이고. 아, 진짜 광환이 펀치력 한번 볼게요. 아! 오, 진짜 아파요. 오, 왜 이렇게 안 돼? 왜 이렇게 안 돼?
아, 갑자기.
아니 진짜 왜 이렇게 하노?
야, 근데 요즘은 약간 좀 내가 좀 많이 순해졌긴 했어.
아니 머리 왜 만진다 갑자기.
좀 귀엽다, 이거.
귀엽긴 귀엽다. 그거 한번 검색해봐야겠다. 그 일본 옷을 보고. 아, 잠깐 한번 보게. 11번, 12번, 13번.
9 2 1 2 1 0 1.
아, 나, 소리. 아, 소리.
아, 금방 찍으려나?
왜 자꾸 갑자기 또 술 땡긴다 카노.
좀 땡기네.
사랑해요. 텐션 많이 떨어졌는데?
니도 니 하품했잖아. 시청자들이 니 방송 켜놓고 니는 대놓고 하품하는데 뭐 내보고 뭐 텐션이 많이 떨어졌다고? 니네 지금 시청자분들은 니는 기만한 거야.